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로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 욥기 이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샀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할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을 믿음 가운데 온전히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욥은 전능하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은 악인과 포악자의 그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욥은 친구들이 모든 고난, 고통은 죄로 인해서 일어난 것이기에 욥이 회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징책받을 만한 죄가 없음을 계속해서 주장해 왔습니다. 또한 동시에 욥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사람, 하나님 앞에서 악인 포악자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행위들을 간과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보응하는 분이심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것을 지금 욥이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고백을 참 좋아합니다. 사랑이라고 생각하면 따스해지고 모든 것이 용납되어지고 모든 것이 다 받아들여질 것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넓은 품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죄악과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결코 간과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그 죄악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런 죄가들을 우리 안에서 도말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자신의 지은 죄 그리고 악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쉽게 돌이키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만약에 자기가 행한 대로 바로바로 거기에 대한 대가와 보응이 온다면 아마 사람들은 굉장히 조심할 것입니다. 사실 세상의 법이 사람들이 잘못을 했을 때 바로바로 거기에 대해서 처벌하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의 여러 가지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을 때마다 조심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 맞습니다. 근데 때로는 그 법의 집행이 지연되거나 또 그 법의 집행을 교묘하게 빠져나가는 방법을 알게 되면 잘못을 하고서도 뉘우침이 없이 계속해서 교묘하게 그 잘못된 일을 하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그의 모든 일들이 드러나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파국을 맞게 되는 것도 우리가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또 사람을 바라보실 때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으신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을 간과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깊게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에서부터 쭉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심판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 나오죠. 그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시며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그 악한 그 사람의 행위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다라고 나옵니다. 그 결과 노아의 가족과 또 따로 구별한 그 짐승들을 제외하고 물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이후에 노아가 홍수가 끝난 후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는 하나님이 땅을 사람의 죄악으로 인해서 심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상징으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죄를 간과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반응하시기보다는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기다려 주실까? 여러분, 그 하나님이 기다려 주심에 대해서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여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참으시는 것은 마지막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깊은 사랑, 이것을 사람의 입장에서 그것을 악용하거나 그것을 잘못되 이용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에 대한 반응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기다리시지만 사람들의 모든 것들을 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그 감찰한 결과 그 사람이 지은 죄가 어느 정도 차기까지 기다리셔서 그 수위가 넘어갈 때 그때 비로소 자기가 행한 여러 가지 죄악과 잘못된 것들에 대한 보응이 일어나는데, 오늘 지금 욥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이제 몇 가지 부분들을 보게 되면 그의 자손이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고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길을 가서 후손이 번성하는 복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일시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 땅 가운데서 온갖 재물과 부를 쌓아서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한 모든 것도 결국에는 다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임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이 모든 일의 원인은 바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행한 포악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이 절을 한번 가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악, 우리의 죄가들을 우리가 깊게 깨닫고 거기를 끊고 돌아설 수 있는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아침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들을 돌이킬 때 하는 구체적 방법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라고 할 때 하나님과 나만이 지은 그런 죄가 있습니다. 은밀한 죄일 수 있고 개인적인 죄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궁극적으로 얘기하면 그 모든 죄가 우리가 관계된 사람들과 다 연관되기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고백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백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죄의 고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회개할 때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이 첫 번째 부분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는 것, 이것이 필수 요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두 번째 요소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지은 죄 가운데 많은 부분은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죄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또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불의를 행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여러 가지 억울한 일을 발생케 하는 그 죄악입니다. 바로 나의 행위를 통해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그 죄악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면 그 모든 죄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착각합니다. 아주 오래전 영화이지만 밀양이라는 영화에 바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한 여인의 자녀를 죽인 죄인이 그저 하나님 앞에 자기는 회개했다고 용서받았다고 그 주장하는 그 모습이 참 얼마나 이 기독교 신앙의 교리를 왜곡하는 것이를, 것임을 우리는 영화를 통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이 어떻게 해결되기를 원하실까요? 물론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악을 고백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모든 것이 도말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우리 마태복음 오 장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운데 형제에 대해서 특별히 노하는 것 또는 잘못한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그 말씀 몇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하인데요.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드릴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지금 형제에게 잘못한 것이죠. 형제에게 죄를 범한 것이죠. 생각났을 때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 선에서 끝내고 싶은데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구체적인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십사 절을 보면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리고 어떤 죄악을 행했을 때 그 일이 생각나면 이것은 가해자의 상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 형제와 화목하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그 사람을 고발하는 사람이 바로 그를 재판관에 내어주고 그에 대한 자기의 잘못에 대한 결과를 책임질 일이 생길 수 있을 것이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때로 용기가 필요합니다. 어떤 용기가 필요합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행한 잘못, 실수 이러한 것들을 묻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지나간 것은 털어버리자라고 합니다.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가해자의 편에 서 있을 때 이런 얘기가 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오늘 이 산상수훈의 말씀처럼 해야 할 일은 묻고 넘어가고 덮고 넘어가고 새롭게 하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용서를 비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정한 화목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피해자 입장에서 다른 사람이 잘못한 사람에게 용서하는 것도 중요한 주제인데, 또한 동시에 이 화해가 되기 위해서는 잘못한 사람이 선행적으로 용서를 구하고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이 단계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길을 걸어가기 위해 때로 우리가 사람들에게 의도치 않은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의 고질적이고 습관적인 잘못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지만, 문제는 그것이 깨달아졌을 때, 그것이 자기 안에 하나님께서 직면하게 하셨을 때 그 당사자에게 우리가 기꺼이 용서를 빌고, 또 그 용서를 빌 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용서가 또 우리 가운데 그 사람과의 관계에 일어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옵시다. 여러분, 우리의 죄악들, 우리가 삶에서 엉켜있던 것들을 풀지 않고 그것을 지속시키면 결국엔 거기에 대한 보응을 우리는 자기가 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풀어주는 방법, 회개와 또 우리의 용기 있는 고백과 그리고 진정한 화해, 화목, 이러한 삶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장은 힘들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좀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용기를 가지면 그 죄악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죄악의 고리를 끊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악이 그 사람을 올가맬 수도 없고, 그 과거의 죄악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빛에 나오기를 꺼려하는 그 모든 부분에서부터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앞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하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두려움을 알 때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오늘 이 욥의 고백, 포악자와 그리고 악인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받을 그 분깃과 대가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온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하나님 앞에 범한 사람의 죄와 죄악과 그리고 사람의 포악들을 결코 간과하지 않는 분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은혜를 도하여 주시고 깨달을 수 있는 마음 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담대함과 또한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행한 과거의 그 일들이 떠오르고 깨달아지고 생각나질 때 우리가 용기 있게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깨끗하고 거룩한 그릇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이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수능 시험일입니다. 오늘 저희 교회에서 수능을 치는 우리 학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수험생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평정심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좋은 컨디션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첫 시간부터 마지막 시험 치는 그 순간까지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본인들이 준비하고 노력한 모든 실력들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후에 모든 과정 가운데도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날마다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복됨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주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자녀에서부터 장성한 자녀에 이르기까지 삶의 과정마다 단계마다 여러 가지 겪어야 될 삶의 과제들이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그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친히 그 마음과 그 심령을 위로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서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돌아오는 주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 지나간 시간 우리에게 베푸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우리 안에 진정한 감사의 고백이 있고, 또한 그 감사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심을 다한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또한 그 감사의 고백을 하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받는 그 은혜 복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주님께서 온전히 죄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리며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